안녕하십니까, 유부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가성비 좋은 올란도 차량 한 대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식이 이천십오 년식 차량으로 개선된 젠투 변속기가 들어간다는 점 확인해 주세요. 이 차량 스펙은요, 쉐보레 올란도 이 점 영 엘티제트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어서 옵션이 굉장히 풍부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십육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아쉬운 사고가 있는데 엔진 쪽은 아니고 후방 쪽에 데미지가 있는 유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가격 삼백구십구만 원에 가성비 좋게 만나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면부부터 같이 한번 볼게요. 이 전면부 디자인 보시면 화이트 컬러로 준비를 했고요. 올란도 차량이 고질병인데 이 라이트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복원을 깨끗이 해놔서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테두리에 데이라이트까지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옵션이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후측방 센서와 전방 센서까지 탑재가 같이 돼 있습니다. 그릴 상태 또한 굉장히 양호하고요. 쉐보레 이 엠블럼이 매력인 차량이죠. 측면 한번 볼게요. 십팔 인치 순정 알루미늄 휠 들어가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앞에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어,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판 깔끔하고요. 이렇게 사이드 리비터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깡통에는 없어요. roof rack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이 디자인을 보시면은 굉장히 길게 쭉 뻗어나가는 게 카니발과 거의 흡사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이천십오 년식이면은 All New 카니발입니다. All New 카니발을 요 정도 스펙에 구입을 하시려면은 제가 알기로는 천만 원 이상 주셔야지 비슷한 물건을 구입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만큼 이 올란도 차량은 가성비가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뒷타이어는 마찬가지로 앞타이어랑 한 사십 퍼센트 동일하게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디자인 한번 같이 볼게요. 테일 램프가 앞에 라이트도 그렇지만 테일 램프도 굉장히 우람한 테일 램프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자인이 이제 십오 년식으로 넘어가면서 페이스 리프트가 한번 거쳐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깔끔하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당연히 탑재가 돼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겠습니다. 칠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삼 열에도 시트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제껴주시면은 삼 열 시트 공간도 활용을 하실 수 있고요. 공간이 넓은 차량으로서 이 열 시트도 앞으로 완전 폴딩이 되기 때문에 차박과 캠핑이 가능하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가성비가 좋은 차량 같아요. 조수석 측면도 마찬가지로 이 정도 가격대로서는 굉장히 훌륭한 컨디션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 화이트 컬러가 올란도 차량이 거의 없습니다. 희소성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내 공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 열 공간입니다. 일단 시트 상태 보시면은 이 정도면 관리가 그래도 잘 돼 있다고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하단에는 코일 매트로 이렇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옵션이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 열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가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도어 트림, 뭐 보드, 썬팅 상태, 컨디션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열 공간에 이렇게 전동식 사이드 미러, 후측방 경보 옵션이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옵션이 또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일 열을 위한 이 전동 시트가, 올란도의 전동 시트가 들어갑니다. 이 전동 시트가 들어가고요. 핸들 좌측편에 이렇게 전후방 센서가 같이 탑재가 돼 있습니다. 키는 이렇게 두 벌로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시동 들어가는 차량이죠.
카드가 없습니다.
시동 한 번에 잘 걸리는 차량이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십육만 삼천팔백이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계기판 상태 또한 굉장히 양호합니다. 대시보드 같은데 부착물 흔적 없이 네, 깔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핸들 좌측편에는 오토 라이트 기능 들어가고요. 우측에는 오토 와이퍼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아우, 가죽 상태 관리가 잘 된 차량 같고요. 좌측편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우측편에는 볼륨 조절 버튼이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이게 싸제 내비게이션 매립이 되어 있고요. 이 블루투스 기능이 탑재가 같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상단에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컨트롤러 시스템 들어가고요. 에어컨은 프로토 에어컨으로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이 삼백구십구만 원에 이 올란도 십오 년식 차량을 정말 어디 가면 만날 수 있을까요? 바로 유카만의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관리가 잘 된 차량답게 매뉴얼까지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엔진 미션 일단 올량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요. 이 올란도 차량은 연비가 또 기가 막히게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일 세대 모델은 젠투 변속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잔고장이 조금 많았다면은 이 젠투 변속기로 오면서 네, 변속기가 개선이 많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잔고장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가성비 좋은 올란도 차량 한번 만나보셨습니다. 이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거친 차량이고요. 이 차량 올란도 이 점 영 엘티제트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 키로수는 십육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아쉬운 후방 데미지가 있는 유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은 놀랄만한 가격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삼백구십구만 원에 이 차량 만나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상단에 보이는 대표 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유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